엘피지 차종은 옵션이 너무 없잖아 하시면서 꺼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요즘 엘피지 차종 가격이 좀 많이 올랐죠. 일반인들도 탈 수 있게끔 되니까 엘피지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 근데 오늘 준비한 차량 여기 보여주시겠어요? 라이트 세 발 다 나오고 아래쪽에 사구 안개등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올뉴 K7 십칠 년 등록한 차량입니다. 엘피지가 옵션이 없다 라는 편견을 정말 깨부실 수 있는 안쪽에 전자파킹, 오토 홀드, 통풍 시트에 리어 커튼까지. 대형 세단을 타는 사람들이 뒤쪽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 열 볼륨 컨트롤러죠. 있는 거 없는 거의 차이는 뒷좌석에 타는 사람에 대한, 이거는 그냥 컵 홀더네? 어? 여기에도 이런 게 있네? 이런 큰 차이점을 준단 말이죠. 근데 엘피지 차종이에요.
이거 좀 비싸겠는데요?
이게 그쵸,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지금 다들 대충 예상으로 한 천사백만 원, 천오백만 원 나가겠네 라고 얘기하시고 계실 겁니다. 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올뉴 K7 삼 점 영 엘피지 럭셔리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올뉴 K7 엘피지 차종이면은 육 기통 엔진이잖아요. K7 그랜저를 엘피지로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육 기통 엔진의 연비 효율도 좋은 그런 차량을 가지고 가시고 싶어서, 그래서 케이 세븐이나 그랜저 이런 거를 찾고 계시는 건데, 오늘 준비한 차량 천백오십만 원에 엘이디 등까지 다 들어가 있는 십칠 년 삼월 등록한 십칠 년형 차량을 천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 가격 말도 안 되죠. 키로수가 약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키로수도 적정 키로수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가격 쌀 이유가 사고밖에 없지 않아? 라고 하실 거예요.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단순 외판 한 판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데 등속 조인트에 불량이라고 써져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수리 예정입니다. 고객님들이 이걸 돈 들여가지고 교환하실 그럴 일이 없습니다. 저희가 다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앞쪽부터 바로 보여드리면은 앞쪽에 엘이디 라이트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확실히 십육 년형과 십칠 년형의 그 주는 그 인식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제가 중고차 딜러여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요즘 올뉴 케이 세븐이 이렇게 지나간다, 저는 라이트 먼저 봅니다. 이게 몇 년식일까 이러면서. 근데 여기에 눈곱등 들어오게 되면 아, 쟤는 십육 년식, 십육 년식인가 보네. 근데 여기에 이렇게 엘이디 이쁘게 잘 나오고 있으면 와, 쟤는 십칠 년식이네, 연식 좋다 이러면서 보거든요. 근데 확실히 주는 그 만족감? 만족감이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엘이디가 이쁘게 잘 나오고 아래쪽에 사구 안개등까지 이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옆쪽으로 오시면은 타이어 tread 한 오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네요. 사이드 미러의 사이드 리피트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져 있고, 여기에 살짝의 생채기 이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생채기 보여지고 있고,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오, 외판 깨끗한데요? 아래쪽에 이 부분, 이 부분 하나, 그리고 아래쪽에 살짝의 긁힘 정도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위에서 보면은 전혀 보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냥 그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휀다 쪽에 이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정도. 네, 근데 G색 바디다 보니까 멀리서 보면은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수준입니다. 뒷타이어 tread 한 삼십 퍼센트가량 휠 컨디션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엘피지 차종이잖아요. 트렁크 공간, 엘피지 가스통도 이렇게 마개로 잘 막아놓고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넓은 상태, 그리고 아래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타고 내리는 부분하고 여기 네, dent 하나 있네요. dent 하나 있고, 운전자 위주의 차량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이 부분이 좀 있네. 타고 내릴 때 살짝의 문콕 정도? 이 열 바로 보여드리면은 이 열 보시면은 볼륨 컨트롤러, 엘피지에서 가져가기 정말 힘든 옵션이죠.
아, 근데 옵션 진짜 좋다.
네, 진짜 말도 안 돼요. 볼륨 컨트롤러에 이 열에 열선 시트, 그리고 윈도우 커튼까지. 와, 엘피지에서 진짜 가져가기 힘든 옵션들인데 다 가지고 있고, 일 열 운전석 쪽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네, 시트 컨디션 깔끔하죠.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면서, 야, walk-in 시트도 있네. walk-in 시트도 가지고 가시고, 이쪽에 살짝의 주름으로 인해서 이제 좀 가죽이 해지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근데 뭐 아직까지 찢어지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그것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일 열에 탑승해서 보시죠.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일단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 이거 하나마저 메리트예요. 두 개를 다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거. 한 개 구매를 하시는데 한 십삼만 원, 십오만 원 그 정도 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 위쪽부터 이렇게 실내 등 깔끔하게, 그리고 오염 상태 보시면은 깔끔합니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에 선글라스 수납 공간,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으면서 뒤쪽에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에 순정 내비게이션이죠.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지원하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에 풀 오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바람 세기 낮춰가지고 시원한 바람 체크해 볼게요. 겨울이라고 이거 안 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으면서 그 아래쪽에 네, 사운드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라디오 눌러서 네, 라디오 잘 나오고 있는 모습. 그 아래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이구 컵홀더 여기죠. 와, 엘피지인데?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기, 일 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변경, 이 세 개가 대박인 거예요. 이 세 개가 오토 홀드, 전자 파킹에 리어 커튼까지. 와, 옵션 너무 좋다 진짜. 이 정도면은 휘발유한테도 절대 꿀리지 않을 옵션이에요. 일단 스티어링 휠 컨디션 이렇게 커버 덮어놨는데 커버 안쪽으로 보시면은 네, 약간의 사용감만 보여지고 있고 깔끔합니다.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 기능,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오토 라이트 당연한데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는, 네, 오토 와이퍼.
엘지에?
내가 전, 내 전차가 오토 와이퍼 없어가지고 애들이 엄청 놀랐잖아요.
그 통풍 시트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통풍도 없었잖아. 근데 걔는 하이브리드 훨씬 비쌌던 차량인데, 와, 이 정도면은 가지고 가셨을 때 굉장히 만족감 느끼시면서 차량을 타실 것 같아요. 지금 실키로수 십오만 사천육백오십팔 킬로미터가량 탄 차량입니다. 엘피지는 잘 알고 계시죠? 택시기사님들이 삼십만, 사십만, 오십만까지도 거뜬히 타고 다니세요.
아, 전 칠십만도 봤어요.
맞아, 진짜로 아직까지 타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십오만? 살짝 애기지 않나 싶은? 후방 카메라 확인해 보시면은 후진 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 오, 이 정도면은 진짜 가져가셨을 때 만족감을 충분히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너무 괜찮은 차량, 천백오십만 원에 엘피지 올뉴 k7 기통에 옵션 많은, 괜찮은데요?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 좋고 금액 좋고 옵션 많고, 오, 이 가격에 엘피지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는 올뉴 케이 세븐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진짜 이거 금방 팔릴 것 같아요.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